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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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Hi! 사랑하는 유튜브 친구들 안녕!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머동 유튜브의 머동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요, 제 주 컨텐츠 테일즈 런너에서 제가 주로 많이 사용할 캐릭터 주캐를 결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갑시다. 네, 여러분들, 그럼 지금부터 초원부터 라라까지 캐릭터 하나하나 보면서 어떤 캐릭터를 저의 주캐로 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초원부터 봐보도록 할게요. 야, 근데 제가 초원이나 밍밍, 그리고 리나, 빅보 이런 애들은 네, 제가 주캐로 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진짜 이런 캐릭터들은 잘 쓰면 좋은데 잘 쓰기 위해서는요, 네, 스탯 재분배 또는 스탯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그걸 하려면은 야, 한 번에 만 구천 티알, 그리고 스탯 재분배는 칠천 티알 이렇게 듭니다. 근데 또 이게 또 뽑으려면 또 다른 캐릭터, 이런 캐릭터들처럼 스탯이 총합 십오를 만들려면 상당히 많은 티알을 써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제가 테런 방송을 처음, 테런 영상을 지금 열심히 하기 시작한, 아, 테런, 테런 방송을 처음으로 열심히 하려고 시작, 아, 테런 방송을 처음으로 열심히 하기 시작한 지금 이런 캐릭터들을 선택하는 건 약간 어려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테런이란 게 스탯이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그래서 네, 이런 캐릭터들은 진짜 미안하지만 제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한번 옷은 입혀볼게요. 옷은 뭐를 입혀가지고 보여드릴 거냐면요, 메르세데스 마, 오, 맞아요. 자, 이거 다 저번에 이벤트로 얻은 거거든요. 이게 다 엄청난 템들이에요. 저번에 칠백칠십칠 분을 접속을 했으면 이 엄청난 템들을 줬는데요. 저는 그때 네, 다행히도 제 시청자분의 제보로 인해서 이때 예, 컴퓨터를 켜두고 잤었죠. 그래가지고 네, 일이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각 캐릭터마다 과연 메르세데스 이게 얼마나, 이 메르세데스 세트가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원. 이야, 깐지납니다. 진짜 깐지나죠. 이야, 깐지납니다. 진짜 깐지나요. 그리고 또 밍밍을 보면요, 야, 밍밍도 진짜 와, 흰색 머리 이렇게 돼있고 날개도 진짜 멋져요. 날개도 진짜 날개 아, 멋집니다 진짜. 자, 리나도 한번 볼게요.
이야, 진짜 너무 예쁘네. <laughs> 잠깐만. 아, 너무 예쁘네. 네, 그리고 빅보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빅보는 근데 또 몸, 몸집이 진짜 커가지고 테런 영상들을 보면 빅보를 가지고 이런 템 코디를 많이 합니다. 진짜. 왜냐하면 빅, 이런 빅보한테는 이런 템들을 입히면 다른 캐릭터보다 더 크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바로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보세요. 날개 큰 거 보세요. 이야. 근데 별로 안 어울리네요, 빅보한테는 진짜. 초원한테 더 어울리는 것 같아, 빅보보다는. 이야. 자, 그리고 디앤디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완전 여신인데요, 여신. 와. 자, 다음으로는 나르시스. 야, 멋진 척 하는데요, 이렇게. 이게 머리를 이렇게 찰랑거리면서 멋진 척 이렇게 하고 있네요. 한번 따라해봤습니다. 야, 이러고 있는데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별로 안 어울리는데? 아, 별로 안 어울리네요. 이 멋진 척만 하죠. 이렇게 막 손 이렇게 하면서. 음, 네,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마키. 네, 마키 맞죠? 아, 맞네요. 네, 마키 한테 한번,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야, 진짜 장발이 이렇게 예뻐, 진짜. <laughs> 잠깐, 장발이 잘 어울립니다, 진짜. 미키, 마키, 마키, 마키죠. 이야. 다음으로는 러프. 러프. 이야, 초등학생 때 이 캐릭터 진짜 많이 썼었는데 바로 확인해 볼게요. 아, 그 머리가 별로야, 근데 머리가. 남, 남캐들이 거의 다 머리가 별로예요, 보면은 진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히든러프. 히든러프는 제가 없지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남캐들은 봐, 봐보세요. 진짜 제가 느끼기에는 머리가 별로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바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얘는 별로다. <laughs> 어, 별로, 별로고 별로 안 어울리네요, 얘한테는. 다음으로는 카이. 카이한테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렇게 볼 때마다 <laughs> 머리가 약간 이상해. 남캐들은 다른 거 다 괜찮은데 옷은 진짜 예뻐요, 근데 전부 다. 다음으로는 유키. 유키한테 한번 입혀볼게요. 오! 약간 어울려. 어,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쿠로. 어, 쿠로한테도 약간 어울리고, 그리고 아벨, 그리고 하루, 그리고 베라. 베라 뭐 그저 그렇 그럭저럭이네요. 자, 그리고 손오공. 아, 머리가 이상한 것 같아 진짜. 아, 꼬리 있죠. 얘 진짜 손오공 잘 따라했지. 자, 그리고 시오. 아, 시오. 다음으로는 <laughs> 쿠시. 아, 루시, 루시죠, 루시. 아, 다음으로는 미호. 어, 그래도 잠깐만요. <laughs> 알. 알이 한때 저의 주캐였죠, 진짜. 알인, 알은 진짜 한때 저의 주캐였는데, 야, 진짜 이건 머리를 다 왜 이렇게 만든 거야. 다른 애들, 다른 캐릭터를 보면, 다른, 다른 머리를 보면 그래도 좀 멋있어요. 보세요, 이런 거. 아, 잠깐 멋있다고. 잠깐 멋있는 게 어디, 멋있는 게 어딨어. 잠깐만요. 아, 기본이 제일 멋있네. 기본이. 보세요. 기본이 제일 멋있죠. 얘 진짜 기본 머리가 진짜 멋있어요. 자, 다음으로는 하랑. 확인해볼게요. 야, 하랑도 뭐, 하랑은 그래도 난캐 중에 제일 잘 어울리네. 어, 난캐 중에 제일 잘 어울리네. 아니다. 난캐 중에 제일 잘 어울리는 거는 초원입니다. 초원. 자, 다음으로는 라라. 라라는 또 신캐죠. 진짜 엄청 핫한 신캐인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gasps> 라라다. 잠깐만. 라라야, 라라. 잠깐만, 나 주캐 라라로 해야 되겠는데? 잠깐만. <laughs> 여러분들, 저 주캐 라라로 해야 되겠는데요? 와, 뭐야, 이거. 와, 이거 첫눈에 반했어. 와, 뭐야. 와, 굿입니다. <laughs> 이 테런이, 아, 원래 이게 룩덕, 룩덕 게임이라서 캐릭터 옷 입히고, 그렇게 막 옷 입혀놓고 자기가 원하는 옷을 입히고 하는, 하고 막 재밌게 뛰어노는 달리기 게임인데요. 와, 서로 경쟁하면서 달리기, 달리고 뛰고 노는 그런 게임인데요. 와, 진짜 이게 라라 최고인 것 같습니다. 진짜 전체적으로 봐도. 와, 일단 라라. 잠깐만, 옷, 잠깐, 옷, 옷, 옷이 잘 어울린다고 이게 주캐로 되나? 잠깐만요. 야, 잠깐만, 스탯도 근데 다른 캐릭터에 비해서 떨어지지 않는데요?
십육, 구, 십일 이렇게 밸런스도 맞아요. 십육, 십삼, 구, 구, 십육, 구, 십일, 십일. 얘다. 라라로 가겠습니다. 진짜 라라야, 앞으로 잘해보자. 진짜 라라로 당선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라라 최고네. 자, 스토리 스토리 캐릭터들도 한번 메르세데스 입혀볼게요. 아, 안 입혀지구나. 아, 안 입혀지네요. 예, 스토리 캐릭터 안 입혀지고요. 야, 진짜 라라 캐릭터로 진짜 모동의 주 캐릭터는 오늘부로 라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와, 진짜 와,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너무 이게 잘 어울려요. 그리고 기본적인 얼굴을 봐도 와, 최고네. 제가 얼굴에 그렇게 막, 어, 연연하지 않는데 사람 볼 때, 캐릭터를 볼 때는 그래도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와, 눈도 보세요. 눈도 너무 제가 좋아하는 색이에요. 와, 진짜 이거 실제로는 입기 힘든 색이죠. 눈이 거의 렌즈 꼈죠. 야, 진짜 제가 한때 썼던 알도 오즈아인데요. 얘도 진짜 눈이 정말 예쁘네요. 진짜 라라 진짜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진짜. 와. 와. 네, 그럼 라라로 바로 결정을 하고 바로 스탯을 한번 띄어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르세데스 세트가 정말 좋기 때문에 무조건 껴주고, 힘 껴주고, 그 다음에 이거는 누드 루비 레, 레드 머플러가 제일 좋아요. 오퍼 어퍼잖아요. 블러 루즈. 아니네. 실버 카오스가 제일 좋네요. 오케이, 실버 카오스. 잠깐만, 나 이거 세트 있나? 뭐 세트가 있네요. 오케이, 이렇게 끼도록 하겠습니다. 세트를. 그리고 손목. 손목은요, 십오, 십오, 오십, 오십. 뭐 이게 제일 좋네. 오케이. 레드 플로릴 뱅글 제일 좋네요. 그리고 펫. 펫은 얘가 전설이긴 한데 지금 최고 속도가 지금 뛰어넘었어요. 이게 잠깐만. 아, 잘못했네. 이 실버 카오스 세트를 끼게 되면요, 이걸 못 껴요. 이 메르세데스 윙을. 근데 이게 최고 속도 최대값 일을 주기 때문에 무조건 껴야 되기 때문에 이거 끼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껴야 되기 때문에 실버 카오스는 얼굴하고 목에만 끼도록 하고, 그리고 또 주얼리, 주얼리 또 제가 있거든요. 플라워 썰 목걸이 이거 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거도 실버 카오스가 제일 좋네요. 부스터도.
근데 일단 저한테 지금 있는 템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렇게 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펫은 아까 제가 말하다가 말았는데, 자, 이 제가 지금 이 보면 십육, 구, 십삼, 십이잖아요. 이렇게 꼈을 때. 근데 로드 오브 드래곤을 끼게 되면 최고 속도 일을 줘요. 아바타 모드에서. 아, 그렇구나. 아, 그럼 얘 말고, 아, 어쨌든 얘는 아바타 전용 캐릭터이기 때문에 저는 엘림스 스마일을 끼도록 하겠습니다. 아, 앨리스 스마일 아니지. 어, 힘을 주는 고스트 은디네를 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껴주고, 그리고 또 아바타 모드에서는 로드 나이트 또 있거든요. 뭐 어디 갔어? 로드 나이트. 어? 아바타 모드에서 세트 효과를 주는, 아, 블러드 니케. 아직 제가, 잠깐만, 내가 아직 로드 나이트도 못, 못 들었네요. 와, 이게 또 뭐냐면요. 와, 로, 아, 글라디오스도 못 만들었고. 아, 아직 뭐, 많이 뛰어야 되겠네요. 이게 뭐냐면요, 아바타 모드에서 딱 세트 착용을 하면요, 정말 여러가지 효과를 주는 건데요. 아, 잠시만요. 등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또 등도 사가, 사야 되기, 사야지 또 여러가지 효과를 주기 때문에. 등이 어딨어? 뭐야, 블랙 프라이데이. 아, 또 현질 정도네요. 네, 현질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브론즈 스틱을 다 구매를 해야죠. 아, 이건, 그리고 제가 이런 상자들은 어떻게 할까요? 지금 바로 깔까요? 어떻게 할까요? 네, 댓글에다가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그 댓글을 보고, 어, 바로, 바로바로 깝시다 라는 댓글이 더 많으면 바로바로 까도록 하고, 만약에 모아서 깝시다 라고 하는 그 댓글 더 많으면, 네, 모아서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드 나이트가 아니고 뭐였죠? 블러드 니케. 오케이, 블러드 니케. 블러드 니케 위. 이게 또 상점에 팔아요. 어? 왜 안 팔아? 블, 블러드, 블러. 어, 여기 있다. 블러드 네스토르. 여기 있네요. 잠깐 바로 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로 딱 구천 티알밖에 안 하기 때문에 바로 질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찔러버려 줬습니다. 자, 와, 이렇게 해주면, 네, 정말 최고 속도 일, 컨트롤 일, 그리고 가속도 일, 힘 일을 아바타 모드에서 이렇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아, 잠깐, 그럼 최고 속도가 너무 오버가 되는데? 우리 최고 속도가 되는 좀 템을 뺄까요?
아, 아니다. 그냥 이렇게 갑시다. 네. 제가 지금 또 좋은 템들이 있으면 좋게 가고 싶은데, 뭐야, 십육, 십, 십오, 십삼 이렇게 가지고 못 가네요. 아, 잠깐만. 제가 또 이 복귀 상품이 있거든요. 복귀 아이템들이. 일단 다 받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네, 아까 말했듯이, 네, 댓글에다가 달아주세요. 네. 바로, 바로 까주세요. 안 그러면 모아서 까주세요. 아, 아, 안 되겠다. 투표를 해야 되겠다. 네, 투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자, 상자, 어, 모, 모이자마자 까자. 안 그러, 아, 바, 상자를 바, 바로바로 까자. 그리고, 어, 상자를 모여, 모아가지고 까자. 이렇게 총 두 가지 내용으로 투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 와, 이 목걸이 엄청 좋은 거예요. 오등능치 쓰리. 와, 이거 무조건 껴야 되겠네. 이렇게 하면 십육, 십삼, 십오, 십오. 와. 그래가지고, 가속도를 뭐 주는 거 없나? 가속도? 손. 가속도. 이거 주네요. 근데 이거 끼게 되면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십육, 십삼, 십오, 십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짜스! 정말 좋습니다. 네. 이렇게 라라, 라라, 네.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라라를 제 주캐로 선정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스탯까지 맞춰보았습니다. 십육, 십삼, 십오, 십오. 맞춰보았는데요. 네. 그럼 바로 한 판 달리고, 아, 그럼 바로 한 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제 닉네임은 머하요입니다. 제가 옛날에 쓰던, 제가 과거에 쓰던 그 제 인사말이 모두들 뭐하요 였는데, 그 머하요를 닉네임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저번에, 네, 만들 때. 아, 예. 맵은 스피드로 해보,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테런 소리 좀 키고. 자, 그럼 바로 가봅시다. 게임 스타트! 스피드로 한 판 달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엄청 오랜만에 하네요. 와. 출발! 가자! 오, 목소리 예뻐요. 성우분 좋아요. <laughs> 오, 목소리 좋습니다. 빠빠빠빰 빠빠빠빠빠빰 빰 빠빠빠빠빠빠 또로도로 또또또또또또또또 빰빰빠빠빠빠. 이야, 제가 지금 템이 안 좋아서 그렇지 진짜 좋네요. 달리는 모션이 나쁘지 않아요. 네 바퀴. 빠빠빠빰 빰 뚜뚜 딴딴 따따따딴 딴 푸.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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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마지막 바퀴. 야, 벌, 벌써 마지막 바퀴입니다. 꼬린 짜스. 야, 일 분 이십육 초 저장하기. 오케이, 좋습니다. 일 분 이십육 초면은요, 브론즈보다 안 되네요. <laughs> 진짜 쉽지 않아요, 진짜. 이 테일즈런너가 앞으로 테일즈런너 관련 영상들 많이 많이 찍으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일단 스피드조차, 이 맵 중에 제일 쉬운 게 어떻게 보면 스피드거든요. 스피드조차 지금 브론즈가 나오네요, 진짜. 음. 그런데 네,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연습하겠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또 테런은 수라는 개념이, 그 수라고 하는 그런 시스템이 있는데, 네, 얘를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아, 그리고 신나게 달리기에서도 한 판 달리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템들을 다 사줘야 돼요. 이게 뭐 아이템이네요. 아이템전. 고고고 시작해요. 시작 안 하시네. 자기야 뭐야? 자기야 뭐야? 자기야 뭐예요? <laughs> 아, 이거 또 테런에는 또 <laughs> 진짜 테런에는 또 진짜 엄청난 맥들이 있습니다. 진짜. 와, 수는 어떠냐고 물어보고 있네요. 야, 자, 테런에는 엄청난 이런 그 인맥 게임이기 때문에 저렇게 뭐 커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 이거 지금 녹, 녹화, 영, 녹화 중인데 이렇게 저걸 다 공개해도 되나? 아, 모르겠다. <laughs> 아, 모르겠네요. 일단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 일 등입니다. 일 등. 엄청 오랜만에 하는데 저 고래들 사이에서 일 등입니다, 지금. 이야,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고렙들 사이에서 일 등. 자, 굉장합니다. 일 등 계속 유지해서 일 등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루트가 있거든요, 또 테런에서는. 근데 제가 그 루트를 외우지를 못해가지고, 루트 알고 있는 사람 있으면 질 것 같은데. 어이구. 가자! 잘했어요. 나이스. 대시 잠금 걸어버리고, 어이야! 점프! 오케이, 다 왔어. 점프! 안 돼! 다행입니다. 또, 똔, 똔. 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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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똔. 야, 진짜 자, 잘하시네, 저분. 상당히 잘해요. 레벨이 고렙이어서 그런가? 일시적님? 오케이, 좋습니다. 번개까지 날라갔어요. 번개까지 날라갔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역전 가능성이 보이지 않아요. <laughs> 여기까지 오면, 아, 보여요, 보여요. 제발, 아이템 계속 날려요. 계속 날려, 아이템. 제발, 제발, 제발! 야, 멈춰! 멈추라고! 아, 이 등이네요. 야, 근데 엄청 오랜만에 하는데 이 등이라니. 나쁘지 않은 겁니다. 진짜, 이 고렙들 사이에서. 뭐, 한 명은 저랑 레벨이 같네요. 뭐, 일시적, 일시적. 뭐, 닉네임이 같아요? 지금 봤는데? 닉네임 같게도 만들 수 있나? 일시적, 일시적. 아, 뭐야. 일시적, 일시작. 이거는. 어여. 와, 닉네임 이렇게 지었나 보네. 오, 오케이. 이게 또 매너가 있습니다. 한번 끝나고 가면, 수고. 강퇴! 강퇴를 당했어. 뭐야, 이거. 강, <laughs> 어이가 없네요. 이야, 강퇴를 당해버렸네. 자, 잠깐만요. <laughs> 자! 네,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요, 네, 제가 오늘은요, 테일즈런너에서 주캐 라라로 설정을 하고, 그리고 주캐 라라, 최대한 제 계정에서는 높은 그 아이템을 다 맞춰주고, 그리고 혼자 달리기도 한 판 달려보고, 그리고 또 신나게 달리기, 사람들과 같이 하는 게임에서도 한 판 달려보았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하, 강퇴를 당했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강퇴 왜 당했지? 이상하네. 네, 이렇게 해봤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네, 제가 앞으로도, 제가 앞으로도 테일즈런너를 주 컨텐츠로 많이 유튜브를 하려고 하는데요. 네, 테일즈런너 많은 컨텐츠 추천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의 추천을 받아서 많은 컨텐츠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머동이 되도록 할 테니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는 머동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머동 구독자 일만 명 가자! 여러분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빠롱. 사랑합니다.